안녕, 해찌입니다. 제가 요즘에 취업을 해가지고 영상을 되게 소홀히 찍고 있는데 피곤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트로피칼한 이런 트로피칼한 메이크업을 준비해보았습니다. 그럼 메이크업 하러 가실까요? Go! 자, 우선 이렇게 스킨을 화장솜에 발라서 피부결을 한번 정돈해줄게요. 이렇게 스킨을 적셔서 피부 결을 따라 닦아주세요. 이렇게 코 사이 끼이는 것도 잘 닦아주세요. 그 다음 여름이니까 선크림은 필수겠죠? 선크림 먼저 바를게요. 그 다음은 저는 바로 파운데이션을 발라줄게요. 이 정도 소량만 바를 거예요. 그래서 요라이 이렇게 브러쉬로 잘 펴주신 다음 이번에는 쿠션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 쿠션. 저처럼 완전 건성인 사람들한테는 수정용으로 딱이에요. 골고루 묻히신 다음 양을 나누어서 이렇게 위에부터 피부 결을 따라 꾹꾹 누르듯이 꾹꾹 누르듯이 발라주세요. 여름에는 피부 화장이 금방 무너져 내리잖아요. 그러니까 피부 화장을 얇게 해주시는 게 오히려 예쁘게 무너지는 방법이에요. 약간 이런 팟 컨실러? 팟 컨실러 이런 걸 가지고 쿠션을 살짝만 컨실러를 섞어서 약간 커버가 필요한 부분. 요즘 제가 일을 시작해갖고 다크서클이 사람이 아니에요.
퍼프를 이렇게 묻히셔서 발라줄게요. 이렇게 발라주신 다음에 이게 다 깨지긴 했는데 이 큰 파우더 제품을 브러쉬에 한 번만 이렇게 파우더를 살짝만 묻히셔서 전체적으로 발라주셔도 고정력이 충분히 올라갑니다. 이렇게 피부 화장을 끝냈고 이제 쉐딩을 한번 넣어볼 건데 이렇게 코 쉐딩 먼저 넣, 넣으면서 이렇게 눈썹 라인 잡으면서 눈썹까지 그려볼게요. 우선 이렇게 쉐딩해서 연한 컬러, 컬러를 이용해서 이렇게 눈썹 앞머리 여기서부터 콧대 라인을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눈썹 앞머리가 어디까지 그려져야 될지 딱 선을 잡아서 쉐딩을 해주세요. 이렇게 저는 조금 이쪽을 길게 그려야 되겠군요. 여기서 조금 더 진한 컬러. 이제는 여기 코 앞에 이렇게 코 앞까지 옆에 요 콧볼도 살짝 줄여줄게요. 이렇게 콧볼도 쉐딩 뭉친 부분을 다시 한번 더 풀어줄게요. 이렇게 남은 양으로 유분기도 한번 잡아주시고 이렇게 딥한 브라운으로 눈썹을 그려줄 거예요. 그냥 제 눈썹에 맞게 약간 길게 그려줄 거예요. 이렇게 제 눈썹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앞머리도 살짝 좀 채워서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려주시고 고정력을 조금 더 높이기 위해서 이런 파우더, 파우더 브로우로 한 번 더 그려줄게요. 일단 내장되어 있는 이렇게 스크류 브러쉬로 쑥쑥. 그 다음에 다시 쉐딩으로 넘어가서 다시 연한 컬러를 발라서 이렇게 들어가는 이 뼈까지 음영을 쭉 넣어줄게요.
이렇게 음영감도 한번 주신 뒤에 이런 노란색 섀도우를 앞머리 쪽에 콕 요 정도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앞머리 쪽에 콕콕 요렇게 앞머리 쪽에서 중앙까지 요렇게 요런 주황색의 섀도우를 사용해 볼 건데, 이번에는 요렇게 납작한 브러쉬 그냥 꼬리 라인까지 만든다 생각하고 뒤로 쭉 빼주세요. 뒤에서부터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밀고 오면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이 돼요. 이렇게 주황색 컬러도 이렇게 뒤쪽부터 앞으로 오게 그라데이션 해주시고, 자, 이런 자주빛 섀도우를 사용해 줄 건데 이런 아이라인 브러쉬에 이렇게 묻혀서 이런 식으로 그려줄 거예요. 눈 중앙부터 뒤쪽으로. 이렇게 섀도우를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이런 얇은 펜슬 타입의 아이라인을 이용해서 아이라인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중앙부부터 점막 채우듯이 점막 부분만 채워주시고 이런 블랙 아이라인으로 라인을 깔끔하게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아이라인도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아이라인 끝도 약간만 올려주세요. 이렇게 아까 다시 사용했던 펜, 펜슬로 돌아가서 여기 삼각존을 한번 채워줄게요. 또 돌아가서 요 붉은색 섀도우를 삼각존 부분에 펜슬을 풀어주는 용도로 사용해볼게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런 이렇게 팁이 달려있는 이런 섀도우를 눈 밑에 이렇게 발라주신 다음에 이런 흰 색깔의 펄 섀도우를 이용해서 브러쉬에 발라서 이렇게 발라서 고정시켜주세요. 눈 위에도 이렇게 가운데에 발라주세요. 이렇게 눈두덩이 가운데도 발라주세요. 자, 이렇게 브라운 섀도우를 이렇게 언더도 이렇게 눈 화장을 마무리를 해줍니다. 약간 코랄코랄한 블러셔를 이용해서 이렇게 삼각형을 그리면서 먼저 삼각형을 그려주시고 그 다음 다시 묻히셔서 동글동글 하면서 사선으로 스펀지로 하이라이터를 찍어서 이마, 콧대, 그리고 윗광대, 그다음에 여기 턱끝, 그리고 윗입술 이렇게 해주시고 마무리 쉐딩. 자, 연한 컬러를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턱 라인을 따라서 살짝만 침범하게끔 이런 주황색의 틴트를 먼저 안쪽에 이렇게 바르고 다음은 요런 색 음, 입술 라이너로 한 번 더 입술을 좀 크게 한번 잡아볼게요. 요런 색, 완전 주황주황한 이런 주황색 립스틱을 이용해서 안쪽에 이렇게 하면 오늘의 트로피칼 메이크업 끝났어요. 머리하고 옷 갈아입고 와서 봐요. 이런 트로피칼이랑 찰떡이죠? 오늘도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많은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려요. 안녕!